A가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두 번째 B는 3이라고 했습니다. B는 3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A분의 B의 제곱인가요? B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B의 값을 구합니다. 그럼 지금은 여러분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대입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가능합니까? 대입을 하실 때 음수를 대입할 때는 여러분들 항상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했죠? 그렇죠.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로를 이용해서 우리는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우리는 b의 제곱은 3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 이렇게 되겠나요? 가능합니까? 맞나요? 그럼 얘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는 마이너스 2분의 1, 3의 제곱 9, 마이너스 2, 3은 6, 6 이렇게 되겠네? 이제 여러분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니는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요거는 3 요렇게 된다. 맞지? 우리는 요런 분수식을 무슨 분수식이라고 합니까, 여러분들? 그렇지, 번분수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전상원 얘를 어떻게 풀까요?
3 나누기
계속 그렇게 풀 거야? 이제 그거는 기본적인 의미를 말하는 거고, 맞지? 그렇죠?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까요, 여러분들?
3, 3을 1분의 4.
1분의 4.
그렇죠, 여러분들. 얘를 우리는 1분의 3으로 좀 변신을 해준다면 안쪽 거 두 개 곱해서 어디로?
아래.
분모.
분모. 그렇죠. 그 다음 바깥에 거 두 개 곱해서 분자 마이너스 2 여기 붙일, 아무 때나 음수는 마음대로 붙여도 됩니다, 여러분들. 마이너스 2 곱하기 3은 마이너스 6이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6. 답은 마이너스 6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하겠습니까? 그 다음 여러분들 7번 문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마름모의 넓이를 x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고 x가 3, y가 4일 때 마름모의 넓이를 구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마름모 한번 넓이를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마름모의 넓이를 아직도 못 구하시는 분 있나요? 마름모 넓이 어떻게 되나요? 모르면
한 대각선의 길이 곱하기 한 대각선의 길이 나누기 2.
아이고 잘하네. 모르면 오늘 죽을 뻔했다. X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우리는 가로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을 하면 되니까 넓이는 쌤이 항상 X로 표현합니다. 알겠습니까? 넓이는 우리는 X 곱하기 Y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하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니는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2분의 1 XY라고 적으시면 되겠네요. 가능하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X는 얼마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3, Y는 4니까 니는 2분의 1 곱하기 3 곱하기 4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약분 이렇게 가능하죠? 니는 6, 답은 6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변에 같은 개수의 바둑돌을 배열하여 여러 가지 정사각형 모양을 만든 것입니다. 물음에 답하자. 한 변에 n개의 바둑돌이 있는 정사각형의 바둑돌의 총수는 n으로 표현해보자 라고 했습니다.
한 변에 지금 2i가 맞지? 첫 번째 거는. 잘 봐. 첫 번째 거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첫 번째 거는 바둑돌 총 몇 개입니까?
4개,
4개가 되고 한 변의 길이는 얼마가 돼? 몇 개가 돼? 한 변. 그렇죠. 2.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들 바둑돌 총 몇 개입니까?
8,
8개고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는 3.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러면 4일 때는 어떻게 될까? 3일 때는 세 번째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12,
12개가 되나요? 맞나요? 12개가 되고 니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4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가능하겠습니까? 얘를 어떻게 우리는 표현하고자 할 건지 물어보는 거야, 여러분들. 가능합니까? 그런데 얘는 첫 번째 거는 의미 없고 얘들로서 얘와 얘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자라는 거야. 가능합니까? 그럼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바둑돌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확인하잔 말이야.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되겠네? 맞나요? 한 변의 길이가 2라고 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n이 2가 된다고 하고 n이 3이 된다는 말이고 n이 4가 된다는 말이야. 맞죠? 그럼 여러분들 잘 봐봐. 이걸 중요한 거야. 요거를 잘 보시기. 여러분들 잘 기억하세요. 이건 어렵습니다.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4. 항상 똑같은 숫자로 많아지네? 가능합니까? 그럼 여러분들 식은 이렇게 적으시기 바랍니다. 4 곱하기 n 이렇게. 그러고 여러분들 2를 n에 대입했을 때 4가 나와야 돼. 여기 2 대입해봐.
8,
8 뭐가 돼야지 4가 됩니까?
나누기
나누기 2 할까? 빼기 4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요걸 확인해 보잔 말이야. 이게 3을 넣었을 때 8이 나와야 되잖아. 3을 집어넣어서 봐. 여러분들이 아까 나누기 2라고 했지. 3을 집어넣었을 때는 8이 나옵니까? 안 나오지. 나누기 2 하면 안 나와. 대신 빼기 4를 하면 나오지. 확인해봐. 3 넣어봐.
6,
12 빼기 4는 8 나오죠. 되죠? 2를 썼을 때 네가 나오고 3을 넣었을 때 요거 나와요. 그러면 요 숫자들이 있죠? 가능합니까? 그러면 요 숫자 곱하기 n을 만들어 놓고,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요거를 맞춰가는 거야. 빼기로 맞춰봅니다. 혹은 더하기로 맞춰가는 거야.
응?
빼기 혹은 더하기로 맞춰간다고. 요 숫자는. 첫 번째 항.
근데 저 n을 3 곱하면 안 되는데.
3 집어넣어봐. 3, 4, 12 빼기 4는 8 맞는데.
8. 아,
4 집어넣어봐. 16 빼기 4는 12 맞는데. 맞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다시 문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한 변의 길이가 12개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여기에 n에 어디에 12를 넣어야 된다는 말이야? n에 12를 넣으면 되겠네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나? 그럼 12 넣으면 어떻게 될까? 48 빼기 4는 44. 총 바둑돌의 개수는 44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이 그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색칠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길이는 요거는 3x, 여기는 7, 그 다음에 6, 8, 6, 8, 그 다음에 여기는 x, 그 다음에 여기는 4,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하면 될까? 누군가가 말해 봅시다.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큰 사각형.
큰 사각형에서
삼각형 모조리 뺍니다.
그렇죠. 비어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 되겠네. 그럼 남아있는 사각형이 되잖아. 우리 몇 번 했잖아. 기억 안 나나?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사각형 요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하고, 여러분들 쌤이 얘를 1번, 얘를 2번, 얘를 3번, 얘를 4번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S는 전체 사각형 넓이, 전체 사각형에서 빼기 1, 빼기 2, 빼기 3, 빼기 4를 해버리면 우리가 원하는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가능합니까? 이렇게 문제를 푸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전체 사각형 넓이는 여러분 직사각형이죠. 그러면 이 넓이의 가로 길이는 어떻게 되는지 누가 한번 말해볼래? 가로 길이
3x 플러스 7.
맞나요? 3x 플러스 7. 얘가 3x 플러스 7이라는 걸 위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가능합니까? 그럼 우린 전체 넓이는 가로 열고 3x 플러스 7이 되겠고, 세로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14. 그렇죠. 곱하기 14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합니까? 맞나요? 그리고 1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빼기 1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3x 곱하기 6 곱하기 2분의 1 맞나요? 맞죠? 2의 넓이를 구하고 싶은데 이 부분의 여러분들 밑변의 길이를 참 애매하네. 요거의 길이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가로 길이가 얼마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잘 봐. 여기 책 보세요. 그렇지. 3x 플러스 7이잖아. 거기서 뭘 하면 되노? X를 빼야지.
빼요.
빼야지. 그럼 우리 3x 얘는, 얘 길이는 3x 플러스 7에서 빼기 x를 하니 얘는 2x 플러스 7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가능합니까? 빼기 우리는 2x 플러스 7 곱하기 높이 몇입니까? 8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도 되겠나? 가능합니까? 맞나요? 그 다음에 2번 뺐습니다. 여기 1이고 얘가 2입니다. 3번 빼도록 합시다. 얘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가로가 x, 세로가 3이죠. 가능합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2분의 3x. 쌤 바로 이렇게 좀 적어도 되겠나? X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응.
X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3x.
3이에요.
아니, 여기 3이잖아. 그럼 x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 해야 된다, 이거. 삼각형 아이가, 삼각형.
저 옆면이 3이에요?
아, 미안.
10 아니에요?
어, 맞다. 미안. 쌤이 요 3 적어놔서 3인 줄 알았다. I'm sorry. 그럼 여러분들, 요거의 길이 어떻게 됩니까? <laughs> 10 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그러면 니는, 2분의 10x가 되어서 5x가 되겠네. 미안. <laughs> 내 3으로 적어놨는 바람에 너 3인 줄 알았다. 가능하겠습니까? 맞나요? 세 번째, 그럼 요거의 넓이 구하자. <laughs> 요거의 넓이는 어떻게 됩니까? 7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4. 가능하겠습니까? 맞나요? 그럼 우리 요걸 다 계산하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죠? 계산은 여러분들이 좀 해도 될까요? 쌤 할까요? 쌤 합시다. 3x 곱하기 14는 뭐가 됩니까?
42x 플러스
42x, 42x 플러스 7 곱하기 14는요? 7이, 뭐라카노?
102.
7, 2, 2, 98. 98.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찡찡 3, 마이너스 9x 되겠네. 맞나요? 마이너스 9x. 요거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찡찡 4, 마이너스 8x, 4, 7이 마이너스 28. 가능합니까? 맞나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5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4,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제 동류항끼리만 계산하면 되겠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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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계산하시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42x에서 9x 빼고 8x 빼고 5x 빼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17, 22, 결론적으로 20x가 남도록 하겠습니다. 20x 남고 98 빼기 98 빼기 마이너스 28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42를 빼면 되겠네요. 42를 빼면 얼마입니까?
56.
56이 되겠죠. 플러스 56.